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5장 1절부터 6절까지입니다. 로마서 5장 1절부터 6절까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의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아멘. 지난주 우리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봤었죠. 아브라함의 믿음은 단순하게 무엇을 믿는다 라는 걸 넘어서 도저히 소망할 수 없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소망하는 순종의 삶이었습니다. 바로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인정을 하셨어요. 오늘 본문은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을 합니다. 바로 그 아브라함의 믿음, 그리고 그 믿음의 본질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의 믿음이 직접적으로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바로 이게 기독교 신앙의 심장 같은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여러분, 사람은 언제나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렇죠? 관계를 떠난 사람은 세상에 한 명도 없어요. 그럼 이 관계를 바라볼 때 우리가 기대하는 바는 뭐죠? 평안한 관계를 기대합니다. 부부 사이에, 부모 자식 사이에, 또 형제 사이에, 친구와 이웃, 사회 안에서 누군가 갈등을 경험하면서 고통받고 싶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모두가 다 평안을 원합니다.
관계를 맺지 않고 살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은 살 수가 없어요. 그 외로움은 사람의 인생을 살 수 없게 만듭니다. 사람은 창조 때부터 관계할 수밖에 없게끔 창조되었기 때문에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관계 때문에 인생이 그렇게 힘들어지는 겁니다. 부부 사이에, 부모 자식 사이에, 형제 사이에 말하기 힘든 벽이 생기고요. 또 상처들이 생겨서 수십 년 동안 멀어지고 또 관계가 깨진 상태로 지내는 걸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어요. 그럼 모든 믿는 자들, 나아가서 모든 사람들이 왜 이 관계 속에서 이렇게까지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계속 살아가느냐? 그건 우리의 관계가 아주 근본적인 부분에서부터 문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의 화평이 사람이 살아가는 모든 관계의 삶에서 기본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건 법적인 용어입니다. 죄인인 우리가 우리 어떤 행위, 노력, 어떤 자격 때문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 하나 때문에 판단자이신 하나님께서 무죄라고 선언해 주셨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특별히 내가 굉장히 선해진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어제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제의 나를 특별히 달랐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라는 인정을 받는 건 내가 어떠해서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해서예요. 우리는 그분을 믿기 때문에 내가 죄인이어도 내 안에 악이 그렇게 많고 욕심이 그렇게 많고 관계 속에서 분을 참지 못하고 화를 내도 여전히 하나님의 그 의의 기준에는 턱없이 모자라도 나는 하나님의 환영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평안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 우리가 얻게 되는 첫 번째 선물이 바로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를 맺는 겁니다. 이 화평이라는 단어는요, 에이레네라는 원어인데 이거는 그냥 갈등이 없는 상태라는 걸 넘어서요, 아주 적극적인 관계 회복을 의미합니다. 예전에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으로 진노의 대상, 심판의 대상이었죠. 그 원수였던 존재였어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피하려고 합니다. 좋아하지 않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생각하는 자유는 어떤 거예요? 상관하지 마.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때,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아가는 거야. 근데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하나님께서 정하신 사람의 어떤 정체성을 목표로 삼아서 나를 단련하고 제약하고 바꿔서 그 틀에 맞춰가는 거거든요. 그러니 아무도 그걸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 하나님을 피하죠. 심지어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 앞에서 삶을 살아가는 걸 꺼려합니다. 천국은 가고 싶어. 예배는 드립니다. 그러나 삶의 주권은 놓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모순된 신앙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딱히 이상한 거냐? 아니요. 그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우리의 본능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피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죠. 그럼 아담이 그 바위 위에 숨잖아요. 바위 뒤에 하나님을 피해서. 왜냐하면 자기가 벗고 있다는 걸 이제 깨달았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신이 죄를 지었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근데 흥미로운 건 그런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어떤 논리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자기의 의로움을 강요합니다. 강조해요. 맞서 싸웁니다. 가인 같은 경우도 그렇죠. 하나님이 동생을 죽이지 말라고 미리 경고를 했고 너는 죄를 다스려야 한다라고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계획살인으로 동생을 죽인 다음에 하나님이 아벨이 어디냐고 물으실 때 모른 척을 해요. 근데 그냥 모른 척이 아니라 뭐라고 하느냐? 제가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애들을 볼 때요. 애들이 이렇게 버럭 하면서 뭔가 거부감을 확 나타내면 저는 반드시 거기서 거짓말을 찾습니다. 의도된. 왜냐하면 강한 부정은 항상 강한 긍정이기 때문에 뻔해요. 사람이 다 비슷합니다. 가인하고 우리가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자꾸 거부하는 게 우리의 본능입니다. 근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화평의 자리에 있어야지만 사람은 비로소 자기가 생각하지 못했던 평안을 얻게 돼요. 재밌는 게 이런 거예요. 사람이 보통 자기 욕심대로 모든 걸 다 이루면 행복할 거라 생각합니다. 안정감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평화를 얻을 거라 생각을 해요. 여러분, 그 돈이 얼마나 있으면 사람이 만족을 할까요? 나중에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아는데 제가 정확한 금액이 생각 안 나지만 꽤 굉장히 큰 금액이 나오는데 그 금액을 넘어가면 못 느낀대요. 그 이상은 돈이 얼마큼 있어도 내가 정말 부자구나라는 걸 느낄 수가 없답니다. 바꿔 말하면 뭐예요? 부라는 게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만족을 가져다 주는데. 그러면 이성을 통해서 갖는 만족은 또 얼마나 클까요? 얼마나 완벽한 이상형을 만나면 우리는 만족할 수 있을까요? 나이가 많은 어른들은 잘 알죠. 그런 사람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 심지어 사람은요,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도 만족하지 못해요. 남하고만 관계가 안 좋은 게 아니고요. 나 자신하고도 관계가 좋지 않습니다. 스스로의 욕심을 그렇게 쫓아가면서 한편은 또 어떻게 해요? 스스로를 그렇게 비난하고 비꼬고 깎아내리고 화를 냅니다. 평화라는 걸 경험하지 못해요. 이걸 언제 처음 경험할 수 있냐면요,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세워질 때 처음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죄 가운데 태어났기 때문에 모든 관계가 파괴된 상태에서 삶을 살아가요. 관계가 파괴됐는데도 관계는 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 행복한 삶, 평안의 삶을 바라지만 경험할 수는 없습니다. 처음 경험하는 게 언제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자리 안으로 들어갔을 때. 본문에서 뭐라고 말하죠? 은혜 안에 들어갔다고 얘기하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여기서 은혜라는 건 여러분, 하나님의 그 사랑과 능력을 충실하게 경험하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추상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받았어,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고 계시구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시구나. 하나님 나를 인도하고 계시구나. 하나님의 임재 안에 내가 호흡하고 있구나. 하나님의 선하심과 관대하심을 내가 맛보고 있구나. 이 삶을 살아가는 게 바로 은혜 안에 있는 겁니다. 이걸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됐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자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럼 거기서 우리가 하는 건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면서 즐거워해요. 죄에 있을 때는 어땠죠? 나의 영광을 바라며 즐거워했습니다. 나의 영광을 바라며 즐거워하는데 만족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저 황당한 뉴스들을 볼 때가 있죠. 정말 유명한 사람이 명예도 있고 인기도 있고 부도 있고 우리가 보기에는 부러워할 것만 가득한 사람들인데 마약에 빠지고 범죄에 빠지고 나중에는 인생을 극단적인 형태로 마감하는 것까지도 본단 말이에요. 그 바탕에 뭐가 있냐면 자기가 극복할 수 없는 우울한 감정이 있는 거예요. 왜 그렇게 극복이 안 되느냐? 그 안에서 모든 걸 다 갖춰봤는데 내가 생각한 평안이 없었던 거예요. 내가 나를 위해서 세상의 논리대로, 세상의 방식대로 내가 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살아가며 내가 필요하고 원하고 갖고 싶은 모든 걸 채워넣었지만 평안이 있을 줄 알았는데 손에 잡히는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데 이런 상황에 직면하게 되면 사람은 인생의 공허와 허무함 때문에 어쩔 줄을 몰라 하게 돼요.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극단적인 상태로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사람은요, 인생의 가장 바른 목표, 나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그걸 즐거워하는 삶의 바른 상태에 머물게 됩니다. 아니, 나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는데 왜 내가 그렇게 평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인생의 만족을 얻을 수 있을까요? 네, 그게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기 어려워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주인이 되고 싶어요. 이 우주에 내가 중심이고 싶고 내가 주인이고 싶고 내가 가장 꼭대기에 올라서고 싶어요. 예, 그게 죄입니다. 성경은 이 세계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돈 주고 산 집에 내가 만든 물건들 또는 구입한 것들을 내가 원하는 곳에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채워넣어요. 그걸 제가 언제 크게 느꼈냐면 저희 외가댁 큰 삼촌이 그 집 짓는 취미 같은 게 있어요. 그 희한한 취미죠. 집을 혼자 짓는 거예요. 중장비도 배우고 그래서 기초공사부터 해서 집을 짓는데 집을 두 채를 지었어요. 네, 처음 지었던 집을 이제 놀러 갔는데 정말 일반 집이랑 구조가 다른 거예요. 도대체 이게 뭐지? 아, 내가 나를 위해서 내 방식대로 내가 필요한 것들을 이제 채워넣는 거죠. 만들어 놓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 쉽게 말해서 우리가 보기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도록 창조하고 채워넣었어요. 그 피조물 중에 특별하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게 바로 나입니다. 근데 내가 내 삶, 나아가서 이 세계의 주인공이 되고자 하면 이거는 뭔가 시스템하고 안 맞는 거예요. 그럼 나는 뭐가 되느냐? 하나님 세계의 바이러스가 됩니다. 하나님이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우리를 원래 자리에 돌아갈 수 있게 하셨어요. 백신을 맞은 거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하는 본래의 자리에 돌아갈 수 있게 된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때 비로소 사람이 만족을 경험하기 때문에 그래요. 희한한 거죠. 그 올드보이라는 영화 보면요. 그 어느 날 그 사람이 15년 동안 누군가에서 갇혀 있는데 맨날 군만두 먹다가 어느 날 젓가락이 3개가 온 거잖아요. 젓가락 2개만 보내고 하나가 남은 거죠. 이걸로 그 벽을 파기 시작합니다. 얼마를 파는지 모르지만 결국에는 이 벽을 파서 밖으로 손이 뻗어나가요. 물론 극적으로 그 상황에서 이상하게 풀려나게 되지만 그걸 보면서 제가 저 젓가락은 뭔 죄인가, 음식을 지불하고 만들어졌는데 벽을 파는 도구가 돼서 잘 파지나요? 드릴 같은 거면 그냥 단번에 파지만 젓가락으로 그걸 파야 되니 <laughs> 엄청 고생스럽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은 하나님의 창조하심의 모습대로 삶에 자리할 때 비로소 만족할 수 있는 겁니다. 안 그래도 살아갈 수 있어요. 엄청 힘든 거예요. 엄청 피곤하고 뭐가 잘 안 맞는 겁니다.
나아가서 그럼 우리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야, 그럼 우리는 하나님만 찬양하고 예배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나도 그러고 싶어. 근데 내 삶은 너무 환난도 많고 고난도 많고 고통도 많고 어려움들이 많은데 도대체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늘 찬양하며 살아갈까? 오늘 본문에 뭐라고 얘기하죠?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건 바울이 환난을 즐거워한다고는 하지 않아요. 환난 가운데서도 즐거워한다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통해서 연단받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연단의 과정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연단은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나라는 사람이 요 정도 능력과 수준과 삶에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더 많은 걸 갖고 더 훌륭하고 더 대단한 사람으로 만드시려고 더 많은 일을 하게 하시려고 나를 연단시키신다라고 생각을 해요. 한국 기독교 신앙 안에 그런 생각들이 있어요. 근데 이건 굉장한 오해입니다. 성경 어딜 펴보세요. 그런 이미지가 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가 그런 이미지를 생각하면서 내 삶에 연결시키는데 그건 내가 이렇게 고생한 후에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내가 더 나은 내가 생각하는 훌륭한 삶을 하나님이 살게끔 서포트해 주시기를 기대하는 것이 이건 맞지 않는 겁니다. 본문엔 뭐라고 얘기하죠? 왜 환난 가운데 즐거워해야 하느냐? 환난이 뭘로 이어지죠? 인내로. 여러분, 인내가 뭐예요? 참는 거죠. 참아내는 겁니다. 견뎌내는 겁니다. 환난을 견뎌내는 거예요. 왜 견뎌내죠? 이게 뭘로 이어지죠? 연단을. 이 연단이라는 건 사람의 내적 성품이 성숙해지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연단이 뭘로 이어지죠? 소망으로. 자, 여기서 우리가 지난주까지 나눴던 아브라함을 한번 떠올려 볼 수 있는 거예요. 75세의 부르심을 받아서 이삭을 바치는 장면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을 때까지, 우리가 지난주에 본 건 99세에 아들을 주실 것을 믿는 장면이었죠. 그게 뭐예요? 내가 죽은 몸 같고 내 아내가 죽은 몸 같은데 하나님이 생명을 주신다는 걸 믿은 거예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거죠. 소망할 수 없는 중에 소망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그런 소망을 갖게 되느냐? 환난을 통해서.
그는 인내했고 그 인내가 그의 인격을 만들어냈고 그의 인격이 하나님을 소망할 수 있는 믿음으로 연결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 이 모든 환난의 과정을 즐거움 속에서 바라보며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의 자리에 부르셨다면 이 환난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나에게 고통만 주는, 피하고 싶은, 내가 절대 경험하기 싫은, 치워버려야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과정을 통해서 나에게 기대하시는 인내와 또 인격적 성숙과 하나님을 향한 소망으로 내가 자라가야 되는 겁니다. 그걸 알기 때문에, 이 환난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경험하는 것임을 믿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즐거워할 수 있는 거예요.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인생은 환난의 연속이에요. 산 넘어 산이잖아요. 그쵸? 하나 넘으면 더 높은 산이 있고, 하나 넘으면 더 높은 산이 있고. 학생 때는 졸업만 하면 내 세상이 펼쳐질 것 같은데 20살이 딱 되면 어떻죠? 우리 다 그랬잖아요. 10대 때. 20대가 되면 더 큰 <laughs> 산이 기다리고 있어요. 결혼하면 환상적일 것 같은데 결혼하면 어떻죠? 생각지도 못했던 산들이 또 있어요. 10대 때 제가 가장 원했던 건 뭐였냐면 빨리 어른이 되는 거였어요. 어른들을 보면 봐요. 돈도 벌죠. 자기 시간 자기가 알아서 쓰죠. 자기 인생 자기가 결정하죠. 많은 것들을 해요. 근데 막상 어른이 되면 어떻죠? 아, 10대 때가 좋았는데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 저 때는 요것만 걱정하면 됐었는데. 여러분, 우리는 인생이 끝날 때까지 환난을 겪습니다. 말씀을 들으니 우울하신가요? 여러분, 아무 걱정 없는 그런 삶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요. 여러분, 인생이 마감될 때까지 끊임없이 많은 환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겪고 있죠.
근데 기도할 때 하나님 이 환난 치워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건 적절하지 않은 거예요. 우리 본문 얘기하잖아요. 환난이 뭐예요? 인내하고. 인내한 게 바로 연단의 과정을 통해 검증된 인격으로 나아가고 그걸 통해서 소망할 수 없는 중에 소망하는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후손으로서 바로 서는 겁니다. 5절부터의 말씀이 있지만 오늘 너무 길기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는 잘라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세상의 소망은 종종 우리를 배신합니다. 아니, 자주 배신하죠. 믿었던 사람, 믿었던 재물, 믿었던 삶의 어떤 선택들이 하루아침에 배신을 해요. 그리고 우리 삶에 엄청난 환난을 불러일으키죠. 여러분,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충실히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어떤 환난이 우리 앞에 있는지 몰라요. 하지만 여러분, 믿음의 눈을 떠서 바라볼 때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은혜 안에서 오늘의 환난을 경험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이 환난의 과정을 내가 통과하며 하나님이 빚으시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다는 것, 거기에 즐거움을 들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디서 우리는 행복을 찾을 수 있을까요? 어디서 만족을, 어디서 최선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인생을 아무리 살아도, 수많은 얘기를 들어도 그것들은 마치 신기루처럼 내가 도달했다, 잡았다, 이르렀다 생각했던 그때에 아무것도 손에 쥐는 것이 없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이라는 것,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비로소 살아갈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며 내 삶의 방향을 맞춰야 한다는 것, 모든 환난을 통과하며 하나님이 이끄시는 미래를 소망해야 한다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세상은 이해할 수 없지만, 그래서 어리석다 얘기하고 피하고 싶어 하지만 실상 그 삶이야말로 내 안에 이 공허함을 메꿔주고 내 삶의 충실함을 채워넣으며 내 삶의 바른 인생의 목표를 가져다 줌을 기억하고 그리스도인답게 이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소망 없는 삶이 아니라 소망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